둘. <laughs> 지혜씨 그래도 점프가 많이 늘었네. 옛날보다는 그래도 가볍다. 확실히 움직임이. 두 발, 아이고 <laughs> 옆으로 말고 위로 위로 뛰십시오. 자, 그대로 무릎 들면서, 그렇죠. 무릎을 위로 가슴 쪽으로 당겨주면서 높게 점프. 그렇죠. 갑니다, 갑니다. 10개만 하시면 돼요. 10개만. 예. 가볍게 착지해. 소리 안 나게. <laughs> 바닥을 부시려는 것 같은 느낌인데. 오케이. 자, 베어 크롤 이제 마지막 라운드예요. 마지막 라운드 힘내고 놓치면 안 돼요. 지금 시간 1분 안에 다 해야 돼. 물 마실 시간이 지금 어디 있습니까? 지금 베어 크롤 빨리 하셔야죠. 무릎! 무릎! 바닥에서 뛰어! 아루 아니야, 아루 아니야. 무릎 바닥에서 뛰어! 그렇지. 가자, 가자! 10m만 오면 돼요. 여기서 요 앞에까지만 오면 돼. 그렇죠.
자, 셋, 둘, 하나, 고! 화이팅! <coughs> 마지막 버피 10개.